살살 때려, 살살 때려. 쟤 아예 하질 못하네. 한 달 동안 뭐 했어, 와서. 집중하고 다녀야지. 왜 안 때려?
네?
그냥 때려. 얘 지금 다 한 달 보고 있네. 왜 날 봐?
뭐야?
살살, 살살. 살살 해줘. 쟤 지금 아무것도 못해, 겁나서. 주먹으로 해줘봐. 계속 다가와. 다 해줘. 또 빠져줘. 그렇지. 잽, 잽, 잽.
가드 올려.
뒤로 가. 뒤로 가. 좀 뒤로 가.
아, 가드 가운데 막.
뒤로 가라고.
가드.
1분 잡아.
웅 받아먹어, 웅 받아먹어요.
1분 체크해.
아,
보다가 30초 정도 되면 30초 됐다고 얘기해.
지금 받아먹어.
해주세요.
많이 때려.
응.
얼굴, 많이 때린다 얼굴. 괜찮냐?
아니, 저는 안 하시면
입 꽉 깨물어. 살살 때려, 음바페.
네.
아니, 대응을 못해. 살살해. 살살 때려, 살살 때려.
네.
애들처럼 때려. 너는 세게 때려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, 너는. 또 스텝 움직여. 음바페. 30초 남았어. 그렇지. 또 주먹. 세게 때려. 너는 세게 때려. 음바페 살살해. 살살 해도 돼. 자, 10초. 갖다 박어. 음바페. 이제 갖다 박어. 5, 4, 3, 2, 1, 땡!